온종일 이렇게 핸드폰 보면서 막 다른 할 일 안 할 거야. 만약에 그 시간이 줄었다고 해서, 횟수가 줄었다고 해서 마음이 식었다라고 판단하신다면 그건 굉장히 위험해요. 아이엔티제이가 바뀌길 바라신다면 음, 조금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이엔티제이에게 연락이란 무엇인가, 아이엔티제이는 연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주제로 영상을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개인 상담을 매일 진행하면서 상담을 하시는 분들께서 가장 많이 서운함을 토로하는 이유가요, 바로 연락 문제인데요. 제가 썸 타고 있는 혹은 만나고 있는 아이엔티제이가 연락이 너무 뜸해요. 답장이 너무 늦어요. 혹은 연락 횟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예전 같지 않아요. 등등등 이런 말씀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대부분의 intj 분들께서는 아침부터 밤까지 온종일 이어지는 연락을 굉장히 힘들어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성향상 연애하실 때 혹은 썸 타실 때 나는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잠들기 직전까지 눈을 뜸과 동시에 눈을 감기 직전까지 이 사람과 계속해서 연락이란 연결고리로 연결되어 있고 싶다, 계속해서 이어져 있고 싶다 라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렇게 해주지 않는 아이엔티제이에게 서운함을 느끼는 부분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요, 성향이 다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반대로 말하자면 그렇게 해주지 않는 아이엔티제이가 잘못됐다는 것도 아니라는 거죠. 아무튼 그런 아이엔티제이들은 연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아이엔티제이에게 연락이란 어떤 의미인 건지 간략하게 정리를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의견이고 절대적인 것이 아니니 재미로 즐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엔티제이에게 연락이란 첫 번째, 신뢰를 쌓는 수단 중 하나이지만 신뢰를 판단하는 척도는 아니다. 연락의 횟수와 신뢰의 정도가 비례한다는 아니라는 뜻입니다. 대부분의 많은 분들께서 연락을 많이 해야지만 신뢰가 두터워지는 게 아닌가요? 연락을 많이 하면 할수록 신뢰도가 쌓이는 게 아닌가요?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물론 일정 부분 일리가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만 예시를 하나 들어보자면요. 바람둥이들이 연락을 정말 수시로 시시때때로 잘 한다는 것 알고 계시나요? 물론 모든 바람둥이들이 그렇다라는 건 아니지만 바람을 피는 사람들의 수법 중 하나가 연락을 시시때때로 수시로 자주 한다는 겁니다. 필요 이상으로. 왜냐하면 당연히 내가 바람 피고 있다는 것을 들키지 않기 위해서, 또 내가 딴짓을 할 때 잠시 동안 연락이 되지 않을 때 의심을 사지 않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상대방의 동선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런 이유로 연락을 굉장히 수시로 자주 하는데요. 제가 이야기 드렸다시피 연락을 많이 한다고 해서 신뢰가 두터운 건 아니라는 거죠. 꼭 연락만으로가 아니라 다양한 방식으로 신뢰를 쌓고 또 신뢰가 두터워진다면 오히려 연락에 연연해야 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아이엔티제이들은요, 연락보다는 만나서의 행동과 만나서의 대화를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온전히 상대방과 보내는 시간에 집중하고 표현하고 의미 있게 시간을 잘 보냈다면 그걸로 신뢰가 쌓입니다. 행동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또 상대방이 나는 그래도 연락을 하는 것이 중요해 라고 한다면 노력도 해줄 겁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바라는 부분이니까요. 자신 딴에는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 아이엔티제이가 하는 노력이 충분하지 않다라고 느낄 수 있다는 거죠. 내 방식대로 상대방의 행동을, 마음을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그럴 때 관계에 균열이 일어나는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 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아이엔티제이가 자기 딴에는 최선을 다해서 한 노력의 결과가 상대방의 불만이라면, 돌아오는 것이 상대방의 서운함만이라면 당연히 이별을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아, 내가 더 노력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미 지금 최대치로 노력을 해왔기 때문에 이 이상의 노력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아, 이건 내 능력 밖이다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러면 아시다시피 이별 루트 타게 되는 겁니다. 뭐 쉽게 말씀드리자면 나는 하루에 열 번 이상 연락을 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그렇게 해야만 나를 사랑한다고 느껴진다 라는 사람이 있는 반면 intj 입장에서는 나는 내 최대치가 하루에 예를 들면 연락이 뭐 다섯 번이다? 이건 예를 드는 거예요. 상대방의 최대치보다 훨씬 낮죠. 하지만 intj 입장에서는 정말 많은 노력을 해서 그 정도 하는 거란 말이죠. 그거를 알아주시고 그 부분을 인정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기준에 차지 않는다고 해서 intj 너 나 좋아하지 않지? 나랑 왜 사겨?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그 관계는 반드시 깨질 수밖에 없어요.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수시로 아침부터 밤까지 온종일 이어지는 연락은 되도록이면 지양해주시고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만나서의 대화들을 통해서 행동들을 통해서 신뢰를 쌓아가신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또 그런 연락 부분에 대해서 솔직하게 터놓고 대화를 한번 나눠보세요. 무조건 나는 intj 너가 그렇게만 연락을 해주는 게 너무 서운하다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나는 이 정도의 연락을 원한다. 하지만 너가 정말 최대한으로 노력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나는 알고 있다. 그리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다. 서로 조금만 더 노력해봤으면 좋겠다 정도로 대화를 이끌어 가보신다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서로 간의 신뢰가 충분히 쌓인다면 오히려 연락에 그렇게까지 연연하지 않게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INTJ 분들 중에서 아, 나는 좋아하는 사람과 정말 종일 연락하는 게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정말 좋아하는 마음이 크시기 때문에 엄청 많은 노력을 하시는 겁니다. 뭐 물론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해서 많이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건 아닙니다. 각자의 기준마다 최대의 노력치가 다 다르다. 하지만 다른 mbti 분들에 비해서 아이엔티제이의 연락 횟수가 적은 것은 사실이다. 두 번째, 카톡은 약속을 잡는 수단 중 하나일 뿐 카톡에 가장 많은 의미를 두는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약속, 일정을 잡는 수단, 스케줄 조율하는 수단. 특히 단톡방 같은 경우는 여러 사람의 스케줄을 조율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이죠. 아무튼 그렇게 약속, 시간, 장소, 일정 이런 것을 정하는 수단이지 대화의 수단이라고는 그렇게까지 크게 생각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대화도 나누긴 하지만 정말 간단한 메시지 정도? 그냥 짧은 대화 정도? 긴 대화를 나누는 수단으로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용건만 간단히. 그리고 또 나의 동선을 알리는 수단, 상대방의 동선을 파악하는 수단 정도? 물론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요. 카톡을 긴 대화의 수단으로 이용할 때도 있죠. 그럴 때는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피씨 카톡 이용합니다. 피씨 채팅창으로 이용을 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주로 카톡을 할 때는 컴퓨터 하는 시간에만 합니다. 긴 대화를 나누거나 할 때는 무조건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시간에만 해요. 물론 사적으로 대화하는 상대가 많지는 않지만 개인 상담할 때는 당연히 무조건 피씨 카톡으로 이용을 하고 있고요. 피씨로 카톡 대화를 길게 이어갈 수 없는 상황인데 길게 대화를 나눠야 한다라면 부득이하게 그럴 경우 길게 길게 문장을 나눠 보내서 몇 번의 말풍선이 왔다 갔다 그런 대화를 주고받고 나서 끝냅니다. 온종일 이렇게 핸드폰 보면서 막 이렇게 보내는 그런 타입은 절대 아닌 것 같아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할 일 안 할 거야. 아무튼 정말 온종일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있는 INTJ 분이 계시다면 정말 큰 노력을 해주고 있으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분명히 카톡 대화가 힘들겠지만 선호하진 않겠지만 좋아하니까 좋아하는 마음 하나로 그 사람 한정으로 카톡을 대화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이다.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아하기 때문에 노력을 하는 부분이다. 또 제 이야기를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아 그러면 제가 만나는 아이엔티제이는 노력이란 것을 안 하고 있는 건가 봐요. 저를 그렇게까지 많이 좋아하는 게 아닌가 봐요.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이엔티제이지만 사람마다 노력의 최대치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카톡 횟수에 연연하지 마시고 일단은 상대방과 대화를 나눈다는 것 자체가 연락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좋아서 하는 것이니 그 노력을 인정해 주신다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하는 마음이 없다면 절대 연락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전화 통화도 신중하게 생각하는 편. 저 같은 경우는 카톡보다는 전화 통화를 선호하는데요. 또 INTJ 분들 중에서도 카톡보다는 전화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요, 전화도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편입니다. 나와 상대방이 여유가 되는 시간, 그 시간을 맞춰서 통화를 합니다. 보통은 카톡으로 통화 가능 물어본다거나 아니면 패턴을 잘 알고 있는 사이라면 대략적으로 이때쯤이면 방해가 되지 않는 시간이겠다라는 것을 생각한 후에 전화를 겁니다. 막 아무 때나 툭툭 하지 않아요. 전화를 거는 것도 나름대로 신중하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상대방에게 방해가 되지 않기 위해서, 반대로 말하자면 내가 무언가를 하고 있을 때 전화로 방해받고 싶지 않은 마음이 크다는 뜻이겠죠. 또 상담을 통해서 들어보면요, 아이엔티제이와 연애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밤에 자기 전에 전화 통화를 많이 하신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잠 자기 직전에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이상씩 매일 밤 전화 통화를 하신다는 분들을 꽤 많이 봤습니다. 한 시간만 하세요. 물론 다음 날 쉰다거나 특별히 오늘 대화가 너무 잘 되고 끊기 싫다거나 그런 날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두 시간이고 세 시간이고 오케이. 가끔이라면 이벤트적으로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매일 밤, 물론 서로 좋아서 하는 것일 테고 아이엔티제이도 상대방이 좋기 때문에 노력을 해주는 부분일 거예요. 문제는 이렇게가 언제까지 지속될 수는 없다는 겁니다. 만약에 그 시간이 줄었다고 해서, 횟수가 줄었다고 해서 마음이 식었다라고 판단하신다면 그건 굉장히 위험해요. 보내주시는 상담 내용들 중에 카톡 횟수가 줄어서, 전화 횟수가 줄어서, 전화 시간이 줄어서 마음이 식은 것 같아요. 이런 말씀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세히 질문을 드려보면 초반에 연애하실 때 매일 밤 두세 시간씩 하던 전화 통화가 좀 줄어든 거죠. 아이엔티제이의 원래 패턴대로 돌아온 것 뿐입니다. 마음이 식은 게 아니에요. INTJ 성향상 그렇게까지 긴 전화를 오랫동안 유지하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좋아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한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섰다. 마음이 식었다면 연락 자체를 하지 않을 겁니다. 횟수가 줄었더라도 꾸준히 한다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또 실제로 그렇게 매일 밤 두세 시간씩 전화 통화를 하면서 연애를 한다면 다음날 학교를 가신다거나 회사를 가신다거나 일정이 있으시다면 당연히 피곤하겠죠. 이게 쌓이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아, 회사를 출근하지 말아야겠다. 학교를 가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할까요? 아니죠. 전화를 좀 줄여야겠다 라고 생각하겠죠.
그리고 아이엔티제이가 통화를 한 시간 넘게 이상 길게 한다고 해도 한 시간 정도 되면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우리 또 통화하자, 잘자 하고 마무리 지어주세요. 아이엔티제이가 아니야, 더 통화하자 라고 한다면 정말 조금만 더 하시고 다음날 일정을 생각해 보시면서 적당한 시간에 끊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쉬울 때 끊는 게 좋습니다. 아쉬워야 상대방도 또 통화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라고 생각해요. 서로 좋아하는 마음이야 당연히 알겠지만 그 좋은 마음을 길게 유지하고 싶다면 아쉬움을 남겨라. 그런 아쉬움을 남기지 않고 오랜 시간, 장시간 동안 통화를 한다면 통화 시간이 길어질수록 피곤할수록 부정적인 마음이 조금씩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만약 무언가가 쌓여 있다라면 대화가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고요. 분위기가 갑자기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 그러다 다툼이 생길 수 있고, 그러다 서운함이 툭 나올 수도 있고, 얼굴을 보지 않고 대화를 길게 한다는 건 좋은 점보단 안 좋은 점이 좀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해외 장거리 커플인데 며칠에 한 번씩 통화를 한다, 뭐 일주일에 한 번 통화한다, 그런 분들은 상황에 따라 예외라고 생각하고요. 정리를 하자면 아이엔티제이에게 전화란 적당히 그리고 신중하게 소중한 말들만 나누는 정도로 활용하는 수단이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아쉬울 때 끝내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이엔티제이와 만나시면서 연애 초반보다 연락이 뜸하게 오는 건요, 원래 그게 그 사람의 패턴인 겁니다. 원래 패턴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 부분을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불타오르는 건 영원히 지속될 수 없어요. 저에 대한 마음이 식어서 그런 걸까요? 라기보다는 만약 싫어졌다면 진작에 헤어지자고 했을 것이고 그렇게 굳이 애써 연락을 이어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조차 시간이 아깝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좋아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락과 더불어 만남의 횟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썸이나 연애 초반과는 다르게 만남의 횟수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삼, 사 개월에 한 번 만나는 건 아니잖아요. 해외 장거리 커플이라면 모를까. 개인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 만나면 딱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바쁘면 이 주에 한 번도 오케이. 일주일에 두 번, 두 번 이상은 진짜 자주 만나는 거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아이엔티제이와 연애 초반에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만났었고 요즘에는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만나요. 그럼 그게 원래 그 사람의 연애 스타일인 거예요. 그게 그 사람의 패턴인 겁니다. 물론 나는 아이엔티제이와 다르게 일주일에 세 번 이상은 만나야 한다, 그런 타입이시라면 안 맞는 사람보단 잘 맞는 사람을 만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이엔티제이가 바뀌길 바라신다면 음, 조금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아이엔티제이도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 또 만약에 내가 원하는 대로 아이엔티제이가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그게 오랜 시간 지속되기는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연락이나 만남의 횟수는 개인적인 성향에 따라서 다 다르다고 생각해요. 잘 서로 조율해 가시면서 서로의 성향을 이해해 가시면서 좋은 만남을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저는 누가 맞다, 틀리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계속해서 말씀드렸듯이 서로의 성향이 다른 것뿐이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또 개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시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안녕.